우리 회사가 진짜 법정관리 회생 절차에 들어갔다면 우리 근로자분들은 더 많은 금액을 빠르게 받을 수 있기 때문에 매우 좋습니다. 그래서 정말 법정관리에 들어간 게 맞는지부터 꼭 확인해 보셔야 합니다. 네, 확인하시는 방법은 크게 두 가지입니다. 첫 번째, 대법원 회생파산정보 웹사이트에 들어가셔서 우리 회사가 회생 신청된 그 목록에 있는지 조회하는 방법이 있고요. 두 번째, 법인 등기부등본을 발급받아 보시면 거기에도 회생 절차가 기재되어 있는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중요한 것은 단순히 회생 신청한다 라는 말만으로는 안 된다는 겁니다. 법원에 정식으로 회생 신청을 하고 사건 번호가 나와야 비로소 진짜 회생 절차가 시작된 겁니다. 그 이외의 경우는 사실상 도산 상태, 즉 회사가 도산 위기에 처해 있는 상태일 가능성이 크죠. 사실 회생 절차는 비용도 많이 들고 법원이 인가결정을 해줄 가능성도 낮기 때문에 신청하겠다는 말만 하고 실제로 못 들어가는 경우가 훨씬 많습니다. 그래서 만약 회생 절차에 못 들어갔다면 그때는 사실상 도산 상태를 인정받아야 되기 때문에 근로자분들 입장에서는 시간도 오래 걸리고 아예 못 받을 가능성도 있습니다. 그래서 핵심은 회사가 법정관리 들어간다고 했을 때 정말 들어갔는지부터 꼭 확인하세요. 이게 내 돈을 받을 수 있느냐, 언제 받을 수 있느냐, 못 받게 되느냐를 좌우하는 가장 중요한 시작점입니다.